안녕하세요. 저희는 KT&G복지재단 대학생봉사단 발룬메이트의 마스코트 드림이와 아름이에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환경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발룬메이트와 함께하는 환경 지킴이 시작해볼까요? 우리는 지금 알게 모르게 많은 양의 일회용품 쓰레기를 배출하고 있어요. 가볍게 쓰는 일회용품들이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았나요? 우리가 환경을 오염시키면 우리가 그 오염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악순환의 고리인 거죠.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고 실천하면 건강한 지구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최대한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하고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일회용품 사용 시 올바른 분리 배출을 실천해요.
지금부터 환경오염 관련 퀴즈를 풀어볼게요. 도전! 환경오염 오엑스 퀴즈! 첫 번째 문제. 투명 페트병 겉면의 라벨은 제거하지 않고 배출한다. 오엑스. 답은 X. 고품질 재활용품 생산을 늘리기 위해 작년부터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이 시행되었어요. 투명 페트병은 비우고 라벨 제거하고 찌그러뜨리고 뚜껑 닫아 페트병 수거함에 넣어주세요. 다시 한번 볼까요? 내용물 비우고 라벨 제거하기, 찌그러뜨리기, 페트병 수거함에 넣기. 여러분도 잊지 말고 지켜주세요. 두 번째 문제. 재활용 마크 없는 비닐봉지는 재활용으로 배출해야 한다. O, X. 정답은 O입니다. 재활용 마크가 없어도 비닐봉지가 이물질 없이 깨끗하다면 재활용 봉지에 담아 버려야 돼요. 세 번째 문제. 나 하나쯤 분리수거하지 않아도 지구에 아무런 피해를 주지 않는다. O, X. 답은 X. 이렇게 분리수거를 잘하지 않는 한 명 한 명이 모이면 지구에 큰 피해를 끼치게 돼요. 여러분, 잘 풀어보셨나요? 우리 퀴즈에서 배운 내용 꼭 기억하고 같이 해봐요. 이 사진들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잘못된 쓰레기 분리배출이에요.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 함께 알아봐요.
우선 빨대는 일반 쓰레기통으로 버려주세요. 팩 안에 음료를 다 마신 후 가위로 윗부분을 자르고 물로 헹궈서 안을 깨끗하게 비워주세요. 그리고 밑부분을 펼친 후 접어줍니다. 이 상태로 종이 쓰레기통으로 버려주세요. 비워주세요. 용기는 무조건 깨끗해야 해요. 헹궈주세요. 재활용품에 묻어있는 이물질, 음식물은 헹궈서 깨끗하게 배출해주세요. 분리해주세요. 라벨, 뚜껑, 스티커, 테이프, 영수증 등 다른 재질은 따로 제거해서 버려주세요. 투명 페트병은 비우고 헹구고 라벨 제거하고 압축한 후 뚜껑을 닫아서 버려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비우고 헹구고 라벨 제거하고 압축한 후 뚜껑 닫기. 꼭 기억해주세요. 물티슈 캡은 분리해서 플라스틱에, 포장재는 비닐류에 버려주세요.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 운송장 제거는 필수인 거 아시죠? 운송장은 일반 쓰레기로 잘 찢어서 버려주세요. 택배 상자에 붙어있는 박스 테이프는 최대한 종이 외에 이물질이 섞이지 않게 제거한 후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돼요. 마지막으로 박스를 펼쳐서 종이류로 배출하면 끝! 친구들 퀴즈 많이 맞췄나요? 평소에 헷갈렸던 것들도 있었고 새로 알게 된 것들이 많이 있죠? 방금 배운 올바른 분리 배출 방법을 우리가 평소에 자주 버리는 물건들에 적용해 볼까요? 올바른 분리 배출 방법, 실생활에 적용해 보기. 야구르트를 먹고 위에 껍질이 있는 채로 재활용 분리수거함에 버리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해 주세요. 정답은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버리고 야구르트 통은 씻어서 재활용 분리수거함에 버려야 됩니다. 두 번째 퀴즈. 카스타드를 다 먹고 봉지에 쓰레기를 다 담아서 버려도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해 주세요.
정답은 먼저 휴지나 과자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버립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은 재활용 분리수거함에 버려주세요. 세 번째 퀴즈. 다시 쓰지 않을 슬라임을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해주세요. 첫 번째, 슬라임을 햇볕에 말립니다. 두 번째, 슬라임을 잘게 잘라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세 번째, 통은 재활용 분리수거함에 버립니다. 오늘 배운 재활용 방법과 퀴즈를 잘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도 깨끗한 지구를 만드는 데 동참해주세요. 우리 모두 화이팅!